네, 와일드진생 박영호헌터입니다. 예, 오늘은 지금 본인 사무실에 있는 이 이제 삼삼 그 석부작이죠. 이거는 예술적 가치로 따졌을 때 이제 봤을 때는 제가 이제 그 소재는 제쳐놓고요. 소재 같은 경우 이건 동수반입니다. 동수반이고 지금 현재는 나오지 않아요. 지금 이 동수반 자체에도 지금 한 250만원대가 넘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요즘에는 이 정도 크기의 동수반 나오지 않고 있어요. 희귀성 보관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삼은 제가 이제 석부작 돌에 박힌 삼입니다. 이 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 5월 달에 여기에 왔어요. 5월 달에 왔는데 그렇다고 제가 선물을 받았지만은 선물이 아닌 거의 반위탁식이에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오늘 내가 경매를 한번, 한동안 제가 이제 경매를 하지 않았는데 이거는 삼삼의 가치보다는 예술적 가치로 봤을 때 경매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건 예술적 가치, 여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변형을 할 수가 있는데 작품성으로서는 제가 솔직한 얘기로 개인적으로 석부작으로 봤을 때 한 1억대는 넘어가는 석부작입니다. 예술적 가치. 그래서 일단 그 이 시작가는 제가 최저 1,000만원부터 시작해서 최고가에 이 경매에 입찰하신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의 가치는 1억은 넘는다.